안녕하세요, 꾸망입니다. 되게 장소가 여태까지 봤던 공간이랑 다르죠. 여기가 바로 저의 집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이제 제 책상 앞에 앉아있고 여러분께 꼭 알려드려야 될 정보가 있어서 지금 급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 정책은 전세임대주택이에요. 기존 임대주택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신혼부부 해서 같이 한번 보면서 어디서 지원을 확인할 수 있는지 그걸 확인해 보려고 그래요. 다 모두들 채널스물아홉 블로그도 확인하고 계시죠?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기존 임대주택 신청 서류 팁이라고 해서 제가 올려놨어요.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고문이 되겠고, 이때 제가 요거 서류를 이제 구비해야 되는데 어떤 팁이라고 될 수 있는 부분을 그 뒤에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Sh공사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주택도시공사가 있고요. 여기서 아까 뭐라고 검색하라고요? 네, 기존주택 전세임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바로 첫 번째 공고 및 공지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 요거가 바로 모집 공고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설명하는 것만 확인한 게 아니라 꼭 한번 읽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단에 보면은 10페이지에 공통준비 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거지원 시급 가구라든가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추가 입증 서류가 있으니까 그거를 따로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공통준비 사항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모든 발급 서류는 2월 27일 이후에 뽑으신 거, 발급하신 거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공급 신청서하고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및 제3자 제공 동의서가 있네요. 접수 장소에 비치되어 있다고 하지만 바로 여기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뽑아와서 이거를 인쇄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주민등록 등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뽑냐? 이것도 사실 이제 동사무소 가서 준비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제가 하는 목적은 집에서 모든 거를 다 준비해서 모든 서류를 준비해서 낸다. 그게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집에서 모든 걸 다 해서 기다림 없이 제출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주민등록 등본 같은 경우에는 주민등록 발급이라고 해서 인터넷에 검색을 하시면요.
바로 정부 여기 밑에 보면 인터넷 신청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별도의 이제 공인인증서만 로그인 할 수 있다 그러면 그 다음에 회원가입 없이도 비회원 신청으로도 가입이 가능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발급을 하시면 됩니다. 그때 이제 주의사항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주민등록번호, 세대 구성 사유 및 일자, 세대주 관계란이 표시돼서 할 수 있도록 그 체크란이 있거든요. 그거를 체크해서 표기될 수 있도록 체크를 해서 발급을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신분 및 도장은 동사무소를 가실 때, 구청 또는 동사무소를 가실 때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laughs> 금융정보 및 제공 동의서, 이건 어디에 있느냐 한번 볼까요? 바로 이 하단에 있습니다. 네, 18페이지에 보면은 요 제공 동의서가 있는데 요 부분을 모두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본인이어도, 이번에 본인이어도 신청자와의 관계를 본인이라고 해서 정보 동의자 성명이랑 주민번호 여기 양쪽 다 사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산보유 사실확인서도 있네요. 이것도 바로 하단에 있었죠. 이것도 모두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제 보증금이 있는 월세를 내고 사시는 분이라 그러면 기타 보증금에다가 예를 하시고, 네, 물건 소재지 위상동이라고 쓰시고 금액이랑 그렇게 분양자 이름 쓰시면 되겠죠. 네, 임대차 계약서를 가져가면은 꼭 확정일자 서류도 구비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공고문에 안 나와 있으니까 동사무소에서 만약에 발급이 됐다 그러면 동사무소에서 이제 발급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법원에서 인터넷 법원 등기소를 이용했다 그러면 동사무소에서 발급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이거는 꼭 구비를 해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블로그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시는 방법은 대한민국 인터넷 등기소, 그 다음에 확정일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모든 관공서 홈페이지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공인인증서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확정일자가 있고 계약증서에 발급하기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로그인해서 해주시면 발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7번이죠. 납입 인정 회차 증명서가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청약주택 또는 주택청약 가입자에 한한다고 하죠. 이 부분은 이제 가점 사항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제 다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도 가점을 받으려면 꼭 발급을 해야 됩니다. 네, 아파트투유닷컴에서 이제 인터넷 발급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문제는 국민은행의 경우 아파트투유에서 발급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따로 국민주택 청약에 들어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청약 통장 순위 가입서에 보면은 전세임대주택 신청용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신규 발급을 누르시고 마찬가지로 공인인증서를 써주십니다. 이렇게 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보시면 이제 성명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주택청약이 있다라는 부분도 나오고, 그때 이제 아파트 코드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 이 아파트 코드는 여기 SH 같은 경우에는 SH 전세 임대기라고 하면 되고, LH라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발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체크를 누르시고 발급 신청을 누르면은 발급이 가능합니다. 추가 서류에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취업했을 때 아니면 창업했을 때 그와 관련된 증명서 아니면 사실확인서가 필요하게 되는데, 만약에 여기에 보면 이제 공고문만 보면 가구 구성원의 재활 프로그램 참여 증명 서류 이래서 이게 내가 해당이 되는가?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바로 이제 가점 항목을 보면 국가 또는 지방단체에서 3년 동안, 3년, 최근 3년간에 일을 했거나 뭔가 경제활동을 거기서 했다 그러면은 가산점이 부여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 때문에 재직증명서 또는 퇴직증명서, 그런 부분이 꼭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놓치지 않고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고, 좀 더 확실한 그런 게 필요하다 이러면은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라고 건강보험 사이트에서 그것도 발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가 필요하겠죠. 임대차 계약서를 갖고 오게끔 되어 있는데 거기에 확정일자 서류를 구비해야 된다는 부분이 안 적혀 있어서 청약저축 같은 경우에도 국민은행 따로 국민은행 사이트 가서 발급을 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재활 프로그램 참여 증명 서류 같이 제가 또 나름대로 구비해야 되는 서류가 있었어요. 이게 안 적혀 있고 했기 때문에 이제 궁금한 거는 이제 전화해서 물어봤고요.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빠듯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꼭 구비 서류를 하나라도 놓치지 말고 여러분이 올해 조금 더 지금보다 나은 곳에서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도 만들어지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되시면은 꼭 유튜브나 아니면은 블로그에다가 글을 꼭 남겨주세요. 이상 꾸망이었고요. 다음 좋은 팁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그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